여러분들의 메이크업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뷰티 카운셀링 토크. 안녕하세요. 크리니크의 DJ 변우석입니다. 제가 오늘 촬영하면서 사실 이것도 선물 받았는데 자랑하려고 데이즈드 클리니크. 오늘의 첫 번째 사연은요. 저는 아침잠이 많은 편이라 항상 허겁지겁 출근 준비를 하는 편입니다. 빠르게 준비할 수 있는 메이크업 팁 좀 알려주세요. 아침잠이 소중한 분에게 제가 추천하는 메이크업 루틴은요. 짜잔! <laughs> 바로 크리니크의 이븐 베터 메이크업 파운데이션이랑 블랙허니 lip and cheek oil, 이 두 가지인데요. 이 두 가지는 한 번에 부드럽게 발리고 오래 지속되는 파운데이션 cheek와 그리고 lip에 톡 바르는 블랙허니 lip and cheek oil만 있으면 5분 만에 메이크업 완성입니다. 대단하죠? 이제 두 번째 사연 읽어볼까요? 곧 상견례를 앞두고 있어요. 제가 7살 연상인데 다음 주 있을 상견례에서 예비 신랑과 또래처럼 보일 수 있는 메이크업 제품 추천해주세요. 어린 예비 신랑만큼 더 젊어 보이고 싶은 메이크업 제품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바로바로 크리니크 치크팝 누드팝 컬러. 이거는 투명한 발색의 cheek pop 하나면 싱그러운 듯 세련된 모습으로 선보일 수 있을 거예요. 상견례가 너무 떨릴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이거 딱 이렇게 바르고 가면 성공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의 메이크업 고민을 해결하는 크리니크의 DJ 변우석이었습니다. 다음에도 제가 어떤 고민으로 찾아올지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안녕!